사만까지 올라갔어요. 하이, 소소한 일상을 통해서 행복을 만들어보자. 짜자잔. 네, 오늘의 메뉴는요. 지금 점심이죠? 열두 시 이십오 분. 네, 보실래요? 짜자잔. 네, 대한민국의 대표 음식 청국장 and 김 and 언니가 뭐라고?
고구마 쪼가리,
고구마 쭈거리 말려서 무친 거. 이거 아무나 못해요. 이거는 요리 잘하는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어, 김, 이거는 뭐야?
열, 열, 열무김치,
열무김치, 이건 가지, 콩나물 무침.
콩나물.
우리 기본 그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기본 밥상 십이 첩 반상 기본 차려내요. 오케이? 저도. 우린 기본이에요. 언니, 여기 시-, 여기 식당 사장이에요. 하나, 둘, 셋. 언니.
아, 찍지 마.
<laughs> 이러면 안 되니. 사 차 혁명에는 나 내놓고 언니네 가게를 홍보해야지.
아,
우리 가게로 말하고 이렇게. <laughs> 아니, 인테리어를 저가, 음, 깨끗한, 우리가 어디 강남 사우나 출신이죠, 언니. 그래서 그때 이제 알게 된 언니신데 거기 되게 맛있었어요.
음.
제가 항상 사우나 끝나고 여기 언니네 집에서 먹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 간만에 왔는데 이렇게 또 싹 인테리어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인테리어 하는 걸 보면요, 집주인의 그 가게 주인의 센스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딱 오면 뭐 하시죠? 네, 적으시고 온도 체크하시고, 어, 소독을 하시던지 아니면 손을 닦으시든지 하고요. 네, 굉장히 분위기, 어, 나 몰랐다는 거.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점심에 하고 아침을 해요. 여기 이모네 식당인데요. 네, 아침을 하고요. 짜그리, 맞아. 저 여기 언니네서 짜그리 알게 됐거든요. 짜그리 엄청 맛있고요. 청국장 지금 먹어보니까 맛있네요. 음, 다 볶음탕도 되게 잘해요, 언니가. 그리고, 어, 이렇게 소소하게, 예, 해놨어요. 어, 우리 백 퍼센트 이제는 사 차 혁명이에요. 그냥 가는 가게는 이제 없어졌어요. 이제 예약과 해서 언제 가겠다. 세팅의 문화를 우리는 예약제 문화로 이제 바뀌셔야 돼요. 코로나십구이고 팬데믹 시대에 사람 많은데 몰리지 마시고 예약을 하셔서 조촐하게 이용하시면 좋겠죠. 어, 참 언니는요, 저기도 잘해요. 계란찜. 네, 동태탕도 맛있어요. 언니 생선구이는 그냥 잡아?
잡아, 조기, 열기,
음, 음. 그럼 세 가지 생선을 구워주는 거예요? <gasps> 야, 명언이십니다. 도를 터득하셨네요.
무자.
여기 도 터득한 하산하신 언니 또 한 분 계세요. 저 하산 투, 하산 원 미리 전부터 하산하셨어요. 전 최근에 부처님 말씀 배워서 하산한 거고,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술이나 한잔하며 허허 웃어 버립시다.
응.
언니 나 불교대 다녀 내가 이거 오래 터득했는데 언니는
이거 있어? 그 전서부터 해놨잖아.
그때는 안 당했지. 나는 그때는 고난 안 당했잖아. 이 년 전에는 내가 이렇게 고난 안 당했을 때 그때는 시야가 없었죠, 언니.
그치, 그치, 그치.
아, 우리 업, 아, 이 시대에 반영한 이, 이 멘트. 우리 업소의 동시 이용 가능 인원은 사회적 거리두기 땡땡땡 단계에서는 최대 스물네 명입니다. 그리고 오 인 이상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오 인 이렇게 팀을 스물네 명이니까, 그러니까 보통 네, 사, 오, 이십에 사, 오, 이십에 사, 오, 이십에 그러니까 여섯 팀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여섯 테이블. 그러니까 여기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딱 여섯 테이블. 오케이? 캬, 언니 짱! 언니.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대표님의 그 행복을 찾는 코너. 어? 언니는 약삼 다니시는구나. 와, 이쁘네요. 예. 음, 저는 각원사 다니는데 이제 하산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잘 해놓으셨어요. 어, 언니 센스쟁이다. 그리고 굉장히, 어, 깔끔하고요. 오픈되어 있고요. 어, 되게 잘 언니가 해놨어요. 여기 또 침실도 있어요. 여기 짱 좋아요. 저 옛날에 애들 아빠하고 쫓겨났을 때 갈 데 없으면요, 여기 언니네 와가지고 죽치고 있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개인적인 독립을 해서 제가 좋은 점은 이거예요. 자유롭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답니다. 그리고 마음껏 언니들하고도 먹을 수 있고요. 해요. 근데 저는 그동안은 음, 못 먹었어요. 왜냐하면 딱 여섯 시에 가면 남편 오시기 때문에 밥을 준비하고 기둘러야 돼서 목욕제비하고 기둘러야 됐거든요. 네, 여러분, 우리 오십 대 주부들은요, 그거예요. 가정이 잘 되고 남편이 잘 되고 아내, 또 남편분도 또 아내가 잘 되는 거를 바라고 있는 거 알아요. 어, 그러나 우리가 소통에 있어서는 각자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의 노하우를 인현왕후는 터득했습니다. 이 년간의 음, 돌을 닦아서 <laughs> 뭐지? 지금 선지자 얘기하는 건가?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나처럼 끄달리지 말고 이제는 행복하게, 어, 살았으면 좋겠다. 젊은 세대들, 우리 아들 세대 이천 년생, 이천이 년생들이 끄달리지 않고 나처럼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없어서 헤매고 있을 때 누군가 나에게 조언해줬다면 나도 이렇게 끄달리지 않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있었기 때문에 작년에 사 차 혁명에 어, 어, 이 방송을 해야 되고 온라인 이거를 제가 배웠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애들은 직장을 못 다니겠더라. 그래서 제가 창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인현왕후 힐링 네일, 인현왕후 네일샵을 여기서 다년간 이십 년을 했기 때문에 인현왕후, 예, 힐링으로 명칭을 인현왕후를 써서 힐링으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컨설팅을 해서 창업했답니다. 그래서 작년에 창업했고요. 사업자 다 있고요. 돼 있어요. 오케이? 네. 소소한 일상 중에 행복을 찾아보자. 그 행복은요, 내 안에 있다는 거. 그러나 그 안에 행복을 찾으려면요, 실천을 하셔야 돼요. 바꾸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행복 절대 안 옵니다. 오케이? 네. 저는 오늘 이렇게 맛있는 점심 한 끼에 몰빵하시는 거 알죠? 아, 몰, 몰빵하세요. 인현왕후는요, 여러 끼 안 먹어요. 소식 가고 하루에 일일 일식 한답니다.
쓰리디. 쓰리디. 네. 이제 조만간 우리 작은 보물이 나올 거고, 이제 작은 보물 나오면 이제 우리 아들과 함께 이제 행복을, 어, 끄달림 없이 찾아갈 거예요. 그리고 진짜 남의 집 자식에게 막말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인생에 관여 좀 하지 마세요. 진짜 저 이 년 동안 멘탈 깨졌어요. 진짜 내 남편 무식하다 나왔는데요. 모르는 사람들이 더 무식해. 그리고 저를 가르쳐요. 그래도 말 안 하지 않고 수용하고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는 더 이상 하다가는 제가 미쳐 죽겠더라고요. 어, 진짜 땀나요, 땀나. 아, 그건 아니야. 근데 머리, 머리 흔드는 것도 배웠잖아요. <laughs> 아, 진짜. 그러지 맙시다. 진짜 젊은 아이들이 진짜 직장 내 폭언과 그런 것 때문에 멘탈 깨져요. 제가 경험해봐서 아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알았죠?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어, 정말 부처님을 만나서 저는 행복하답니다. 그리고 제 모교는 각원사예요. 그래서 각원사의 그 스님들과 또 그런 또 행정하시는 분들의 그 노고 이렇게 보살펴주고 그런 것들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해요. 그래서 전 하산을 했고요. 이제 남은 삶은 어, 끄달리지 않고 다른 누구에게 멘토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인현왕후로서 살아가고 싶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제 중년과 어, 노년을 그렇게 보내는 것이 행복하다고 그 유튜브 그 전문가 선생님들이 다 강의하셨거든요. 그래서 전 그거 배우고 그대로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진짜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행복을 찾으시고 저는 제 행복을 찾는 걸로. 바이바이. 네, 제 방은 어디로 가신다고요? 아, 네, 말씀해 주실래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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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네, 인현왕후 힐링 컨설팅이라고요. 유튜브에 가서 어, 그 돋보기 모양 있는데 누르잖아요. 그러면요, 거기다가 인현왕후 힐링 치면요, 나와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참 재밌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얘기해 주셔서. <laughs> 네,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으로 제가 돈 많이 벌면요, 나눴을 거예요. 장애인 협회에 기부하고요. 십 퍼센트는, 십 퍼센트는 네, 한가족 부모, 가정폭력 피해 여성과 그 다음에 그 미혼모에게 기부할 거고요. 또 십 퍼센트는요, 네, 독거노인 어르신들, 정말, 어, 삶을 정말 열심히 사신 어르신들께, 그 다음 십 퍼센트는 네, 우리 부처님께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가지고도 실컷 살아요. 아셨죠? 바이바이. 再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